마울은 동부 지중해의 전두를 마치고 로마로 갈 결심을 하고 그 준비로 이 편지를 썼습니다. 고린도에서 쓴 것으로 보이는 이 편지는 로마교회의 복음은 먼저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이방인들에게까지 믿는 사람이면 누구에게나 구원을 가져다 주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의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것임을 알리기 위해 작성하였습니다. 로마서 16장 내가 갱그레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베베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무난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무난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무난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무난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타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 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기수의 가족 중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내 어머니니라 아순 그리도와 블레공과 허메와 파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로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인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무난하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괴를 돌봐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무난하고 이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무난하느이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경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의 마지막은 복음에 대한 찬양과 감사가 담겨 있습니다. 이 복음은 성육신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전파하는 것을 말합니다. 태초부터 감춰졌다 이제 우리에게 나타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증거하시길 소망합니다.